안녕하세요. 오늘 2021년 6월 14일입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투비소프트 요거 이제 두 명밖에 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매수를 다 같이 시키고 싶었는데 매수 기회를 안 주더라고요. 좀 작은 종목이라서 물량이 조금 매수 물량이 많이 없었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요거 투비소프트는 혹시나 나중에 다시 뭐 주가의 변동이 있으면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오늘 아스트도 매도 처리했습니다. 아스트는 수익 인증은 따로 안 해주셨는데 뭐 어쨌든 이것도 좀 오래 걸렸죠. 근데 여기서 조정을 한번 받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장가로 다 던졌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 한화솔루션 요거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지금 완전 고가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매수보다는 매도 타이밍으로 요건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기업의 미래 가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튕겨서 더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겁니다. 딱 모양이 이렇게 이런 차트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라간 차트도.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는 있으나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여기서 일단은 고점이 낮아졌어요. 예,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지 못하고 낮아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혹시나 추후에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고점이 이렇게 지금 되고 있죠. 이렇게. 그러면 얘 올라가다가 만약에 여기서 또 이렇게 탕 하고 부딪히고 내려온다. 예, 그러면은 얘는 일단은 조정을 한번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지라인을 한번 이탈을 시킬 거예요. 지지라인이 현재 4만원이거든요. 근데 4만원을 이탈 한번 시키면 그때가 이제 매수 타이밍. <laughs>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예, 근데 제가 100%가 아니에요. 그래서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화솔루션이 일단은 조단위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아무래도 추세를 타고 가고, 그리고 또 추세를 타고 간다는 얘기가 이렇게 되게 견고하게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견고하게. 그럼 지금 견고하게 올라가는 게 깨졌단 말이죠. 여기서 다시 시작하느냐 밑으로 가느냐의 차이인데, 저는 이제 밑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게, 여기를 바로 이렇게 뚫고 올라가기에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화솔루션이라는 기업 자체의 발전 가능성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야, 지금 시가총액 이거 되게 낮은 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될 수도 있죠. 예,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이 회사가 앞으로 더 조단위로 발전을 할 회사인데, 그럼 지금 주가도 쌓일 수도 있다. 예, 그러면 얘는 더 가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저는 일단은 밑으로 빠지면 그건 그때가 생각하고 항상 실시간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매수 안 할 것 같아요. 지금은 한번 밑으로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얘는 철저하게 분할로 접근해야 돼요. 손절 잡고. 근데 저는 일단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라고 생각하고요. 못해도 42,000원은 돼야지 1차 매수를 할 것 같아요. 예, 나눠서 사야 되거든요. 얘는 1차 매수를 요때 하고, 근데 이게 만약에 하락 추세로 반전이 된다고 치면 여긴 상승 추세였잖아요. 계속 오르기만 했죠. 하락 추세 반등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하락할 텐데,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하락이 나오는 걸 보고 하락이 멈출 때 들어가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하락이 멈출 것으로 예상을 하는 지점을 4만원 정도로 보는 겁니다. 4만원 안전하게. 예, 근데 4만원이 이탈이 나올 수도 있어요. 4만원 이탈이 나오면 다시 봐야겠지만, 그때는 이제 한 35,000원 밑에서 살짝 2차 매수를 딱 해가지고 반등 나올 때 털고 나오는 그런 전략. 예, 그래서 얘는 이탈이 한번 <laughs> 나올 때까지 일단 4만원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아니 이 회사가 얼마나 좋은데 당신이 뭘 알아 이러실 수도 있어요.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저도 많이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제가 워낙에 차트 분석을 맹신을 하다 보니까 다른 뭐 재료나 이 회사의 기업 가치나 이런 것들은 2순위로 봅니다. 2순위로. 1순위는 차트로 봐요. 그래서 차트상으로 이미 선반영이 어느 정도 된 거 아닌가. 여기 앞에 이렇게 상승 나온 게 그런 것도 다 염두에 두고 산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개미들이 사든 기관이 사든 외국인이 사든 한화솔루션은 이런 이런 테마로 갈 거야. 다 염두에 두고 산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자, 뉴스를 보면요. 뭐 좋은 내용밖에 없지 않을까요? 탄소 중립, 핵심 소재 국산화했다. 탄소 분자체 개발한다. 그리고 한화솔루션, 한화토탈, 재미 한인, 과학자 3인 어쩌고저쩌고. 여기 5년간 5조 원 투입, 한화솔루션 46,000원 고지 코앞이다. 이렇게 좋은 내용들만 없잖아. 예, 좋은 내용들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얘는 약간 조금 좋은 내용들이 많다는 얘기는 개미들이 사기꾼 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도 뭐 워낙에 우량한 회사인 것은 변함이 없죠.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최종 판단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니라 예, 저도 틀릴 수 있으니까. 자, 언제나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릴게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